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이번 주를 특별방역관리주간으로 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욱 국방부 장관은 긴급 주요지휘관 회의를 주관하고 코로나19 방역 대응 강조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격리장병 생활여건 보장도 재강조했습니다. 특별방역관리주간, 우리 군은 어떻게 관리되고 운영되는지 이금주 기자가 전합니다.
정부가 지난 26일부터 5월 2일까지 일주일을 특별방역관리주간으로 지정하고 확진자 억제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도 부대관리지침을 하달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전 장병의 회식과 모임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행사나 출장은 연기 또는 취소토록 하고 탄력근무제와 점심시간 시차제를 지금보다 확대 시행합니다.
출퇴근 간부들은 다중이용시설 방문을 자제하고 개인 방역수칙을 더욱 강화하며 가족들에게도 방역수칙 준수를 강조해야 합니다. 격리장병의 생활여건 보장을 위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격리장병들이 기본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토록 하고 부대별 여건에 따라 장병들이 불편함이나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최우선적으로 조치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서욱 국방부 장관은 지난 26일 코로나19 대비 군 방역태세 강화를 위한 긴급 주요지휘관 회의를 열었습니다. 서 장관은 이번 회의에서 격리장병 생활여건 보장과 주기적 선제검사 확대, 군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준비 등 주요 방역대책을 점검했습니다. 격리 중인 병사들의 휴대전화 사용은 별도의 사유가 없는 한 평일 일과 중 사용이 허용되며 급식체계 일제정비와 예산 증액을 통해 급식 여건을 개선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장병들의 편의 여건 보장을 위해 격리시설 내 필요한 물품을 우선 지급하라고도 지시했습니다. 또한 현재 군에서 실시하고 있는 선제적 PCR 검사를 확대해 지휘관이 판단할 때 검사가 필요한 인원은 적극적으로 검사를 시행하고 환기가 어렵고 밀집도가 높은 함정 등에서 근무하는 인원은 검사를 주기적으로 시행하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5월 초 계획했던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을 4월 28일부터 앞당겨 시행할 예정입니다. 서 장관은 특히 백신 접종은 지휘관들이 직접 챙겨야 하는 현행작전이라며 관련 준비 상황에 대해 집중 점검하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국방부는 코로나 우울 예방을 위한 심리 지원에도 신경 쓰고 있습니다. 장병 정신건강 평가 체계를 구축해 정신건강 위험 요소를 조기에 식별하고 필요시 상담과 진료를 연계해줄 계획입니다. 일반 장병에게는 분야별 전문가가 협업해 심리 지원을 해줄 예정이고 문제가 식별되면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제도화합니다. 확진자와 격리자에게는 국가 트라우마 센터 카카오 채널을 활용한 정신건강 지원 체계가 제공됩니다. 심리진단 후 특이사항 발생 시 자가격리 앱으로 의료진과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의 지원을 받습니다. 특히 확진자로 낙인되어 불이익과 정신건강 위해 요소가 발생하지 않도록 완치자에 대한 심리지원도 시행합니다. 국방뉴스 이금주입니다.